안녕하세요. 26년도 2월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모터사이클 이제 시즌이 돌아왔다는 거라고 볼 수 있게 되고요. 2월에는 이제 할리데이비슨에서는 이제 Wake Up Tour라고 하는 행사도 이제 계획되어 있고, 이제 season on을 알리는 이제 행사기 때문에 이제 곧 모터사이클을 타기 좋은 시기가 왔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오늘 오전에 이제 눈이 왔네요. 이 눈이 이제 곧 녹게 되겠죠. 이 할리데이비슨 2월 달에도 이제 프로모션은 25년도 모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바뀐 점은 이제 취등록세 대신에 이 리스할부 프로모션의 무이자 개월수가 늘어났다는 점이 이제 고무적일 것 같습니다. 차량 금액의 10%만 내면 이제 60개월까지 무이자가 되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할인은 못 받겠죠. 거기에 이제 플러스 옵션 지원 금액까지, 그다음에 보증 1년 연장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에 지금 전시된 모델들 한번 쭉 살펴보면 26년도 이제 시승차가 될 나이스터 S, 스포츠 S, 스트리트 밥, 로라드 ST, 헤리티지, 팻보이. 저기 보시면 이제 3월 9일 날 이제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남양주 점에 있는 이 모델이 이 3월 7일이네. 정확하게 3월 7일 오전 11시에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서 이 모델을 1월 달에서 2월 이제 3월 7일 이전까지 차량 등록, 구매와 차량 등록까지 마치신 분에 한해서 지금 이 앞에 있는 스트리트밥 모델을 가지고 raffle 이벤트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 모델을 사고 1 플러스 1이 될 수가 있죠. 거기 앞에 보면 이제 브레이크아웃 모델도 이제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 chopper 스타일의 정수, 그레이 컬러, 블랙 컬러가 전시가 되어 있고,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의 전만의 시그니처 계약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카본 파츠와 올린즈, 퍼포먼스 파츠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기는 이제 로글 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드 글라이드 존인데, 블랙, 그레이, 위스키 파이어, 파이어스톰, 크롬 버전의 블랙, 로드 글라이드 ST까지 지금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에 오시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류도 있고요. 파츠 부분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할리데이비슨 남양주점에 놀러 오시면 할리오꼬미 커피 한 잔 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